안녕하세요. 다육의 숲입니다. 2021년 신축년이 밝았습니다. 밝은 지가 한참 됐는데 이제 밝았다고 하죠. 조금 날씨가 풀어진 것 같아요. 아이고, 부산은 바람이 너무너무 많이 불고 있습니다. 저희 옥상에 있는 아이들 잘 있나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셔서 잘 있나 보여드리려고 또 새해 인사도 할 겸 해서 오래간만에 영상을 한번 켜봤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하엽 정리는 조금 안 돼 있어서 지저분하긴 하지만 저쪽에 보면 샹그릴라도 이렇게 꽃대까지 물고 있어요. 꽃대 물고 있고, 그 다음에 줄라이나도 이렇게 예쁘게 자라고 있습니다. 파랑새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요. 박하장이 이렇게 또 꽃대를 물었습니다. 시프러스도 예쁘게 물이 들어가고 있고요. 저쪽으로 보면 뭐 네티지아나 이런 아이들, 펑킨도 노랗게 약간 살구색으로 물이 들어가고 있고요. 아이시핑키도 이뻐졌습니다. 스노우바니, 개나리, 제스타는 못생겨졌네요. <laughs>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마커스는 살구색에서 노란색으로 물이 조금 빠졌고요. 여전히 제가 좋아하는 해리와스는 예쁘게 피멍으로 물이 들고 있습니다. 애플민도 꽃대를 이렇게 물었고요. 피치스크림 백봉. 아우, 이름은 백봉은 참 하엽이 많이 지는 애들인 것 같아요. 하엽 진짜 많이 졌고요. 그 다음에 킹마이더스도 잘 있고요. 아레나스 이렇게 잘 있습니다. 놀리폴리 잘 있고요. 춥수. 춥수도 이쁘지만 요 춥수 철화는 완전히 녹익어서 더 이쁘게 물이 들었어요. 너호도 있고요. 을려심은 코끝이 빨갛게 느덜포코가 되었습니다. 아이들이 대체적으로 이렇게 이쪽 애들은 잘 있어요. 잘 있고, 또 보시면 뭐 네티자라든지 이렇게 보시면 네티자라든지 레인보우 선셋 이렇게 보시면 새 자구도 물고 잘 있는데요. 아유, 가가가가가. 선스타도 이렇게 꽃대를 불었고요. 이쪽에 있는 애들은 잘 있어요. 근데 제가 아니게 했던 아이가 하나가 있었습니다. 어디냐? <laughs> 잠시만요. 이쪽 앵글에다가 이렇게 천박도 씌우고 그 다음에 그 은박 그걸로 완전 씌우고 부직포까지 했는데도 불구하고 여기 있는 아이들이 제가 어저께는 풀어보지 못했어요. 그랬는데 <laughs> 여기 있는 애들이 짜잔 이렇게 바닥에다 일단은 내려놨는데요. 약간의 냉해를 입었더라고요. 근데 지금 팅커벨 여기 난리가 났습니다. 라일락이 바람에 뽑히고 하면서 난리가 났고요. 그래서 지금 흙강아지가 됐는데 그래도 좀 봐주세요. 팅커벨이 완전히 아까는 샤벳이 됐더니 약간의 지금 끝으로 해서 살아나고 있습니다. 참 신기하죠. 그런데 또 이 아이들은 같은 데 있었던 아이들인데 얼지 않았어요. 이 아이들은요. 그리고 팅커벨은 완전히 아까 샤벳이었는데 살아나고 있고, 요 아이들도 지금 <laughs> 제스타 철화가 샤베트가 됐거든요. 근데 살아날까 싶어서 일단은 여기 다이 밑으로 완전히 햇빛을 직광으로 보여주지 않는 대로 좀 놔둬봤습니다. 먼로도 샤벳이 됐는데 이 아이들이 괜찮을지 모르겠고요. 지금 요 밑에 있는 애들이 거의 샤벳이 된 애들이에요. 그런데 핑크루비 얘는 살아나고 있습니다. 얘는 살아나고 있고, 아이시그린 나울 샤베트 됐어요. <laughs> 얘도 샤베트 되고요. 아우, 나중 이거 제스타처럼 제가 이뻐하는 아이인데 이 아이가 샤베트가 됐는데 얘가 어떻게 될지 일단 두고 봐야 될 것 같고요. 같은 데 있었는데 또 요 아이들은 멀쩡해요. 멀쩡하고, 이 아이들도 같은 데다 놔뒀던 아이들인데 요 아이들도 약간의 냉해를 입긴 했지만 이 아이들은 회복의 가능성이 99%입니다. 이쪽에도 그렇고요. 이쪽에 있는 애들이 지금 이 라일락이 합식을 했더니 라일락이 이렇게 난리가 났습니다. 근데 이 아이들을 지금 다시 심을까 하다가 회복 여부를 보고 지금 좀 얼어있는 애들은 하엽으로 질 거니까 내비두고 조금 있다가 한 두세 시간 후에 회복 여부를 보고 다시 심을 겁니다.
이게 떨어지면서 이 사이사이 흙강아지가 됐는데요. 얘들이 약간 지금 샤벳이 돼 있는 상태라서 흙을 털어줄 수가 없습니다. 수련에도 <laughs> 수련 이 속에 지금 얼음이 박혀 있어요. 박혀 있는데 라일락이 뽑히면서 흙이 이쪽으로 다 들어가 있는데요. 이 아이들을 지금 저절로 녹을 때까지 뽑아낼 수가 없습니다. 이 아이 시그린은 또 멀쩡하고요. 그래서 다육의 숲은 몇몇 아이 꼬맹이들을 지금 샤베트를 만들었고요. 그리고 이쪽에 창아이들은 무사히 잘 있습니다. 여기는 제가 좀 이렇게 신경을 써서 조금 저쪽도 신경을 썼고 이쪽도 신경을 썼는데 이쪽은 그래도 해가 좀 들어오는 쪽이고 저쪽이 약간 그늘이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쪽에 있는 창들은 너무너무 무사합니다. 날씨가 춥기 때문에 조금의 숨구멍만 지금 이렇게 벌려주고요. 왜냐면 이따 저녁에 또 다시 이걸 다시 또 해야 되니까 엄두가 안 나서 일단 통풍을 시킬 정도로만 이렇게 해놨습니다. 이렇게 해놔서 뭐 창들은 다 이렇게 잘 자라고 있고요. 저 안쪽에 샤피아가 무진장 많이 컸더라고요. 이렇게 저도 자세히 요즘 아이들을 못 봤는데요. 이렇게 아이들이 창도 잘 자라고 있고요. 또 한 군데 저희 하우스가 또 있죠. 가볼까요? 이쪽인데요. 이쪽에도 제가 이렇게 은박 단열재를 사용을 했습니다. 단열재를 사용하고 또 이렇게 비닐로 또 사용을 했고요. 해서 이쪽에 있는 애들도 약간은 걱정을 했지만 이쪽에 있는 애들도 무사합니다. 무사하고 지금 통풍만 시켜주려고요. 날씨가 아직까지 좋지 않기 때문에 통풍만 시켜주려고 얼마나 얼지 하고서 그냥 신경 안 쓰고 나와서 멀쩡한 걸 보니까 행복합니다. 그래서 이쪽에 있는 아이들도 이렇게 오팔리나도 멀쩡하고요. 저 위에는 이렇게 보시면 이불로 위에를 막았고요. 이렇게 그 다음에 요 밑에 있는 아이들도 잘 있습니다. 이렇게 보시면 어둡죠. 이 단열재를 제가 벗겨주질 않아서 그래요. 요 밑에 있는 애들도 바구니 작업해서 해놓은 아이들도 다 잘 있습니다. 다 잘 있고요. 그러니까 물만 배고팝니다. 근데 날씨가 너무 추우니까 물을 못 주겠고요. 엊그저께 바람에 이 창이 다 이렇게 뽑혔었거든요. 비가 오고 그랬던 날. 근데 요 아이들을 지금 심어주지를 못했었어요. 다시 심어줘야죠, 지금요. 그래서 요 아이들도 괜찮고 다 괜찮습니다.
그래도 다행인 것은 제가 아끼는 아이들은 문제가 안 생겨서 괜찮은데, 조금 작은 아이들, 얘는 살아날 것 같아요. 얘는 또 얘 살아날 것 같고 얘도 살아날 것 같기는 해요. 근데 이제 먼로도 모르겠어요. 먼로 이런 애들은 어쩔지 모르겠는데, 저는 다른 애는 안 살아나도 좋은데 제스타 철화만 좀 살아났으면 좋겠어요. 다 귀하긴 하지만 팅커벨도 살아날 것 같아요. 와, 연봉도 조금 아까 꺼냈을 때요, 완전히 이 아이도 샤베트였거든요. 이 아이도 괜찮습니다. 그래서 저쪽에 천막은 사용하지 않을 거고요. 저기 큰 하우스 밑에 보면 빈 공간이 저쪽 뒤쪽으로 많은데 제가 이쪽으로 놓고 이렇게 샤베트를 만들었거든요. 그래서 오늘 저녁에는 저쪽으로 집어넣을 예정입니다. 그래서 이 아이들을 이렇게 일단은 꺼내 놓고요. 아유, 난리가 났어요. 펜지도 이렇게 다 목대 꺾이네 삽목해 놨더니 이 아이들 다 떨어져 나가고 이쪽에 개판됐습니다. 근데 오늘 날씨는 푸근한데 이쪽에 있는 애들 지금 샤베트 된 애들이거든요. 이 아이들도 이렇게 보시면 요 먼로, 애기 먼로 두 개, 예, 실로앙스 얘도 샤베트, 이 아이들도 좀 샤베트 된 애들인데요. 요 아이 그리고 요 실로앙스하고 두 개 먼로도 샤베트인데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살아나면 다행이고 못 살아나면 어쩔 수 없죠. 어쩔 수 없고 쿨하게 보내줘야죠. <laughs> 그래서 다육의숲도 이렇게 몇몇 아이들을 얼리고 회복될 것 같은 아이들도 한 80%는 되네요. 그래서 오늘부터는 저 하우스 안쪽으로 아이들을 집어넣을까 합니다. 그래서 창들도 무사하고요. 이 큰 이쪽에 하우스 쪽에 이쪽 애들이 멀쩡하거든요. 그래서 다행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무사하다고 전해드렸고요. 아이들 하엽은 조금 날씨가 근데 이 날씨가요, 뭐 점점 이제 날씨가 따뜻해질 일은 없는 것 같아요.
그래서 계속 이 하우스를 닫아놓고 이러다 보니까 아이들이 건조해서 물 스프레이를 한번 해줄까 합니다. 지금은 날씨가 좀 따뜻해서 얼 정도는 아니거든요. 그래서 물 스프레이를 하고 좀 건조함을 덜어주고 그리고 들어가려고 합니다. 지금은 영상권이기 때문에요. 그래서 다육의숲 샤베트도 만들고 멀쩡하게도 만들고 이렇게 잘 있다고 보여드리면서 영상을 마칠까 하고요. 2021년 올해는 코로나도 물러가고 또 여러분들 작년에 이루시지 못한 일들 올해 계획 다시 세우셔서 하나하나 실천해서 이룰 수 있는 일 있으시기 바라고요. 근데 첫째는 건강인 것 같습니다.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예, 그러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다육의 숲이었습니다. 사랑합니다.